안녕하세요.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. 이번에는요, 어, 제가 좋아하는 만화 슬램덩크 더 퍼스트 슬램덩크 어, 를 가져왔는데요. 어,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블루레이가 나와가지고 정발되어서 샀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램덩크 요래 있죠. 그리고요, 통상판 일반판밖에 안 팔아서 한정판에 이런 게 나온 게 아니라서 이렇게. 오, 괜찮은데? 이런 식으로 나왔네? 괜찮은데요? 요렇게 나왔습니다. 요렇게 어, <clears throat> 퍼스트 슬램덩크 나왔습니다. 요렇게 한번 보도록 하죠. 어, 앞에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, 그 왠지 그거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뭐지? 투명 플라스틱이 앞에 이게 여기 국산 어, 강백호랑 팀들 이렇게 빠질 것 같다는 느낌이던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대됩니다. 쉬는 날에는 이거 봐야지. 짠! 뜯었고요. 역시 이거는 중고입니다. 아, 요걸, 아, 맞네. 이렇게 딱 뜯으면, 빼면 요렇게 요렇게 이제 플라스틱 케이스로 이렇게 딱 나와 있고 돼 있고요. 그렇게 이렇게 딱 보관이 가능한가 한가 봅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슬램덩크 뒤에는 요 슬램덩크 요 마크가 있고 더 퍼스트 슬램덩크 디스크는 두 장이고 디스크는 두 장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아웃 케이스가 괜찮습니다. 마음에 드네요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 자막, 한국어 자막판, 한국어 자막판이고, 요거는 한국어 자막판, 요거는 어, 한국어 더빙판. 더빙판은 농구공으로 되어 있고, 요 막 요렇게 다섯 명 요렇게 돼 있는 그림으로 되어 있고요.
그리고 야, 요거는 한국 더빙, 에이, 그 자막판은 요렇게 북산하고 여기 이름 뭐지? 산왕, 산왕 팀들이 요렇게 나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되어 있네요. 뒤에는 뭐 딱히 뭐 있는 게 없고, 어, 요거는 제가 건들지 않았는데 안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, 어, 제가 안 건드렸거든요. 근데 보시면 지문이 손자국이 나와 있습니다. 이거를 넣-, 넣는 사람이 실수를 한 거겠죠. 제가 요걸 대지 않았으면 요렇게 뗐으니까 손을 안 댔는데, 뭐 이것도, 이것도 바꿔달라 할 수도 없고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볼까? 요거는, 요거는 깨끗합니다. 어, 요, 요쪽에 면은 똑같고, 요쪽 면은 똑같고, 어, 요렇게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 슬램덩크, 어, 더 퍼스트 슬램덩크 정식 발매판, 어, 를, 어, 블루레이를 봤습니다. 블루레이, 어, 이렇게 봤고요. 훈스는 또 다른 컨텐츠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